예수님은 그들에게 스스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을 통해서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기도를 예수님의 중보기도라 말합니다. 세상에서 살아갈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을 믿고 의지하게 될 여러분을 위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조용히 따라하시면서 저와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이제 때가 이르렀습니다. 이 아들을 영화롭게 하셔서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는 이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생은 곧 한 분이신 참 하나님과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저는 땅에서 아버지를 영광되게 하였고 아버지께서 제게 하라고 주신 일들을 온전히 행하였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세상에 창조되기 전에 제가 아버지와 함께 가지고 있던 그 영화로서 저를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택하여 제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고 아버지께서 제게 주셨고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지금 그들은 제게 주신 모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았고 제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을 진정으로 알았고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신 것을 믿었습니다. 이제 저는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세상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다 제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겠지만 그들은 계속 세상에 있고 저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들을 지켜주셔서 아버지와 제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그들과 함께 있는 동안 저는 아버지께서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켰습니다. 그들을 보호했습니다. 멸망의 자식을 빼놓고는 그들 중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멸망의 자식을 잃은 것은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제가 세상에서 이것을 말하는 것은 저의 기쁨이 그 사람들 속에 충만하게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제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으므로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였습니다. 제가 간절히 구하는 것은 아버지께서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부터 지켜주시라는 것입니다. 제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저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저도 그들을 세상에 보냈고 또 그들을 위해서 제 자신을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들도 진리 안에서 거룩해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전하는 말을 듣고 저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오니, 오 아버지시여, 아버지께서 제 안에 계시고 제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믿는 사람들이 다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그들도 저와 아버지 안에 있게 하셔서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에 믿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제게 주신 영광을 제가 이 사람들에게도 준 것은 아버지와 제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제 안에 계셔서 그들로 온전히 하나 되게 하려는 것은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신 것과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오 아버지, 제게 주신 사람들도 제가 있는 곳에 저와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세상에 창조되기 전부터 저를 사랑하셔서 아버지께서 제게 주셨던 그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해주실 것을 원합니다. 어려우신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지만 저는 아버지를 알며 그들도 아버지께서 저를 보내신 것을 알았습니다. 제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할 것입니다. 이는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시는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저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